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김효민입니다. 저희 반에 이 감자라고 있습니다. 이 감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얘들아, 나 이번에 산 팩트 진짜 좋아. 화장 무너짐 절대로 없고 지속력이랑 커버력 둘 다 쩔어. 헐, 진짜? 효민아, 나 한번 너 팩트 써볼래. 자, 여기 써봐. 이거 진짜 좋아. 대박이야. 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좋다. 효민아, 나도 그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해봐도 될까? 어, 그래. 감자야, 여기 썼어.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커버력 진짜 좋네. 이, 그치. 너도 사. 이거 좋아. 그럼 뭐해. 난 못생겼는데. 넌 이뻐서 좋겠다. 나도 너처럼 이뻐지고 싶다. 응? 아니야. 너가 뭘 못생겨. 아니야. 자신감 가져. 감자는 반에서 조용한 편이고 애들하고도 그럭저럭 어울리는 편이었어요. 그치만 말끝마다 자기 외모가 못생겼다며 자책하는 아이였어요. 자, 얘들아, 방학이다. 다들 방학 즐겁게 보내고 선생님은 방학에 스페인으로 떠날 거야. 올라. 투르 보러 갈 거야. 감자야, 너는 방학에 뭐 할 거야? 나는 다이어트하고 피부 관리할 거야. 이도 교정할 거고. 아, 정말? 이 교정하면 진짜 이뻐지겠다.
얘들아, 올라. 선생님은 스페인 잘 다녀왔어. 개학하고 오랜만에 너희를 만나니까 반갑다.
헐, 대박. 감자야, 피부 관리 열심히 했구나. 진짜 좋아졌다. 교정도 했구나. 진짜 이 고르게 됐다. 근데 너 성형했어? 응? 아니, 무슨 소리야? 나 방학에 이 교정하고 피부 관리 한다고 했잖아. 왜? 내가 좀 이뻐졌니? 그냥 이쁜 정도가 아니라 쌍꺼풀도 생기고 코도 엄청 높아졌는데. 흥, 그러니? 내가 다이어트하고 피부 관리하고 교정하니까 코도 높아지고 쌍꺼풀도 생겼어. 감자는 개학하고 나서 얼굴이 아예 완전 다른 사람으로 나타났어요. 얘들아, 들었니? 우리 반에서 내가 인기투표 일 등 했다더라. 남자애들한테 인기가 제일 많아. 흥. 아, 정말? 난 몰랐어. 야, 감자야, 너 일 등하고 기분 좋겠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감자야. 얼굴 안색이 좋아 보인다.
얘들아, 봤니? 선생님이 나 이뻐하시는 거? 역시 얼굴이 이뻐야 해. 그래야 선생님들도 이뻐하지. 아, 오늘 화장 잘 먹었다. 야, 근데 요즘 효민이 얼굴이 마탱인 것 같더라. 약간 할머니상으로 변했어. 팔자주름도 심하고. 걘 얼굴이 그게 뭐니? 성형 좀 하지. 효민이가 왜? 효민이 원래 너가 인기투표 일 등 하기 전까진 항상 일 등이었어. 이쁘잖아. 그리고 솔직히 감자, 너 성형한 거지? 맞지? 난 모태미녀야. 다이어트하고 교정한 것 뿐이라고. 원래 쌍꺼풀이 있던 거고 코도 높였던 거야.
효민아, 아까 감자랑 화장실 갔는데 감자가 너 얼굴 마탱이 같다고 욕하더라. 감자 얼굴 이뻐지더니 완전 다른 성격으로 변했어. 왜 저러냐?
뭐? 진짜야 그게? 와, 감자 진짜 어이없다. 왜 남 얼굴을 지적하고 난리야? 야, 지수 옛날엔 토끼상이었는데 얼굴이 점점 못생겨지는 것 같아. 서영이는 얼굴 관리를 너무하네. 얼굴 마이너스 백 점이야. 감자야, 우리가 너 친구니까 말하는 건데 얼굴 평가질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뭘? 여자로서 얼굴이 이뻐야 하는 건데 못생긴 건 관리를 안 한다는 거잖아. 그건 여자인 걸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감자 너 진짜 변했다. 너 얼굴 성형한 거면서 왜 남들을 성형해라 하고 얼평하냐?
야! 나 성형한 거 아니라니까? 왜 자꾸 성형했다고 그래? 난 모태 미녀라고. 자연민. 너희 괜히 내가 살 빠져서 이뻐지니까 부러워서 그런 거지? 진짜 구리다. 너희 성격 이상해. 엠비티아이 뭐야? 너희 사이코 아니야? 뭐야? 얘들아, 너희 왜 다 칠판에 모여있어? 뭐 보는데?
어? 이 감자 맞다. 야, 감자야. 너 저 병원 가서 너 소개받고 왔다고 하면 할인해주냐? 대박이다. 너 환골탈태 수준이네.
뭐라는 거야? 뭐 보는 건데? 헉! 이걸 어디서 찾아온 거야? 이씨! 야, 이 감자, 너 성형한 거 맞잖아. 비포 애프터 모델 이거 너잖아. 왜 우리한테 모태 미녀라고 거짓말 쳤냐?
반 애들 못생겼다고 욕하더니 넌 성형 심하게 한 거였네. 중딩 이 정도로 성형해도 괜찮냐?
반 애들 외모 지적하고 앞으로는 외모 평가질 하지 마. 이씨, 이거 누가 붙인 거야? 쪽팔려서 이제 학교 어떻게 다녀? 짜증나. 으아.